완도의 섬 중의 섬인 당사도로 가는 길. 땅끝이나 완도 화흥포 항구에서 출발. 배를 타고 몇 시간 후면 바다에 안긴 섬 당사도가 한눈에 들어온다. 배가 닿은 당사도 선착장은 몇 안 되는 사람들이 짐을 내리느라 분주하다. 영화 그 섬에 가고 싶다의 촬영지였던 당사도는 마을 곳곳 아담한 마을 풍경과 바다가 잘 어우러져 진풍경을 자아낸다. 굽이굽이 골목마다 펼쳐진 돌담길, 말갛게 미소 띤 해바라기가 벌써 가을 준비를 하는 듯 그 모습을 드러내고 조상 대대로 쌓은 돌담은 집을 이루고 밭을 만들었다. 마을 정자에 한가로이 모여 앉은 마을 사람들.
공기도 좋고 이렇게 앉아 모두 늘 저래 앉아 놀면 좋지요.
여름에도 그러고 겨울에도 겨울에도 그냥 눈바람 몰아치고 하면은 배도 못 온 때가 많아요. 그것이 외롭고 그러네요.
아들 딸내도 다 있지만은 이제 내 외로운 사정을 몰라.
그렇게
아,
아들 하나가 장가를 못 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 어렵단데.
하나만 못 갔잖아. 둘도 못 갔.
인물도 이삐고.
평화롭고 여유로운 농촌이지만 젊은이들이 도시로 떠나는 탓에 농촌에서 배필을 만나는 게 쉽지 않다.
마을 뒤편엔 보길도가 마주 보이는데 안개 속에서도 푸르름을 자랑한다. 바닷바람을 맞으며 소박하게 피어있는 이름 모를 들꽃들은 자연스레 발길을 멈추게 하고 여름 안개 낀 만재도 바다는 고요하기만 한데 저 멀리 바닷가에서 우뭇가사리를 줍는 아주머니의 모습이 보인다. 큰 바람이 불고 난 후 파도에 밀려온 해초들을 줍는 것이다.
없어요, 이제 없어. 이런 것도 어찌 두드려 하겠싼가. 팔아야 돈 나온다고 말망도요. 그래 거기가 있어야지. 예. 우무 주워다가 이제 팔아먹지. 다 먹고.
아, 이거 우뭇가사리예요.
야, 이제 좋기는 좋은디라 엄마 아살이야요. 이제 파도치고 나가기를 못하요. 뜬금없이 아파갖고 있으면 참 그거 문제입니다. 아주 문제가.
아플 때가 가장 어려워요.
음, 가정에 그거 어렵게 다른 것은 괜찮아요. 바닥에서 뭐 고기가 저 그런 거 해다 먹고 이제 이런 개껏 우리 해다 먹고 학교 암상 잘해.
이번에는 조그마한 밭을 가꾸는 마을 아주머니를 만났는데 성치 않은 몸에 밭일을 하려니 일이 힘에 부치신 듯하다.
허리가 아파. 허리가 아파갖고 뭐 일하면 너무 힘들어갖고 일도 이제 안 하고 왜 내가 여기로 왔던고 너무나 힘들다 그러고 노래 부르고 그랬잖아.
고달픈 섬 생활. 그 세월의 무게에 손과 얼굴에 주름은 더욱 깊어진다. 당사도는 바위가 많아 여기저기 해초가 푸더분하다. 날씨가 안 좋을 때면 이렇듯 말린 톳을 다듬는데 오랜 옛날부터 마을 사람들이 공동으로 해온 작업이라고.
가공해가지고, 가공해갖고 일본으로 수출한대요. 그러니까 이 톳이 일본 사람들이 톳을 제일 잘 먹는다는지 어디가 좋은가 좋아서 먹는지는 자세히는 모르는데. 예, 바닥에 양식을 많이 하는데 여기는 파도가 심한 데는 양식을 할 수가 없어요. 파도에 그냥 그
좋지를 모르고 살았어, 이때까지. 팔십세 살 먹도록.
그래도 좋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백길 계통이 제일 나쁘요. 그 아파도 몸이 아파도 나가지도 못하고 바람 불고 그러면 제일 나쁜 거이 백질 계통이라.
병원 가는 것이 가장 걱정인 사람들. 파도가 높아 배는 묶이고 섬 사람들에게 바다는 전부지만 반면 이렇게 어려움을 주기도 한다.
당사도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당사도 등대다. 소안 항일운동의 시발점으로 지금은 남해 일대를 향하는 뱃길의 길잡이 역할을 하고 있다.
여기 이제 천구백구 년 일월 초전동 시작하고 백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거든요. 어, 저 여기 보다시피 등탑이 여기 지금 백 년 역사 있고 등대 문화유산 이십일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 보시다시피 저 항일 전적비도 여기가 있고, 우리가 저 소안도가 저 그 항일 운동 뭐, 뭐 초차, 초 무엇이 발생지라고 하지 않습니까?
역사적 애환과 민족의 혼이 깃든 당사도 등대는 한 세기 동안 꿋꿋이 자리를 지켜오고 있는데, 산과 파도에 깎인 기암 절벽이 조화를 이뤄 색다른 멋을 자아낸다.
바로 앞쪽이 제주도고요. 이쪽 왼쪽이 이쪽이 이제 여서도, 거문도, 여수 쪽이죠. 이쪽이 이제 추자 보이다시피 저 보이는 데가 추자도. 이제 이쪽으로 하면 맹골군대고 죽도라 이제 그 뭐 서거차 그쪽이고요. 보통 이제 여기 저 부산서 어, 목포, 군산, 인천 그쪽으로 항해하는 배들이 주 항로가 여기 되겠습니다.
이십칠여 년간 일해온 이길호 씨에게 등대는 삶의 터전이다. 바다와 함께 살아온 지난 세월 동안 그가 거쳐온 자리엔 그의 정성스러운 손길이 고스란히 묻어난다.
이제 가장 어려운 점은 가족하고 떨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같이 함께 할 수 없다는 거. 그리고 이제 뭐 애경사라든가.
망망대해 먼 섬을 밝혀주는 항로 표지원의 삶. 고단하고 외로울 때도 있지만 자신을 낮추고 타인을 위하는 일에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다. 해가 저물고 어선과 바닷새들이 보금자리로 돌아가면 그때부터 강렬한 빛을 바다에 밝힌다. 마당에서도 골목에서도 바다가 내다보이는 섬마을의 아침, 그리고 깜깜한 밤엔 꺼지지 않는 생명의 불빛이 반짝인다. 이렇듯 아름다운 풍경 속 아픔이 서린 항일의 땅 당사도에는 지나온 역사의 어둠과 그 시대를 밝히고자 했던 뜨거운 마음이 스며있다.